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오늘 금요기도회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으로 마음을 주님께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이 바로 전 단락에서 어, 잘 드러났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셨고요. 베드로를 바다 위, 물 위로 몇 걸음 걷게 하셨습니다. 파도를 보고 두려워 빠진 베드로를 즉시 손을 뻗어 건져 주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단순히 어떤 능력 많은 사람이 아니라 구약에 기록된 출애굽기에 언급된 그 부분을 인용하면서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잘 드러내었습니다. 배 위에 오르셔서 파도를 잠잠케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시기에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자 제자들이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게네사렛 땅으로 예수님 가셔서 그곳에 병든 자들이 모였지요. 모인 이들은 예수님을 치유의 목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경계하시던 거였지요. 예수님은 죄의 구원자, 죄에서 속해 주신, 용서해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로서 증거되어져야 하는데 예수님이 치유자이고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자다라는 것으로 알려지면 안 되거든요. 예수님이 그래서 무리들에게 경계하였던 부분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게네사렛 땅에서 많은 이들이 그 치유하심을 바라고 모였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손이라도 옷이라도 좀 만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옵소서 했습니다. 예수님 다 허락하셨지요. 그래서 거기 모인 사람들을 다 고쳐 주셨습니다. 네, 이 단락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조건과 우리의 어, 믿음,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우리 모습 그대로를 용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꾸며도 호박이 줄구어도 수박이 되지 않지요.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산다 하여도 우리는 죄인입니다. 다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이렇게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이고 부족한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 주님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 긍휼이 얼마나 큰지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십사 장 마무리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십오 장에서 게네사렛에서는 큰 환영을 받으셨는데 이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은 환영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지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전통으로 고발합니다. 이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그 전통을 또한 말씀으로 공격하시죠. 공격의 핵심은 그들이 자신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 절까지 보면서 두 가지 예를 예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를 보면요, 어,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지금 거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공격하였습니다. 이 전통에 대하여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이들이 공격한 전통, 그것이 이 절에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한 이 전통이 무엇인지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이 전통은 바리새인들에게 구전으로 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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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진 것, 전해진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 오경과는 별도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 산에서 받아서 여호수아에게 전달하고, 여호수아는 장로들에게, 장로들은 선지자들에게, 선지자들은 대회당에 전달하여 자신들에게까지 주어졌다. 근데 이것을 기록으로, 구전으로, 구전으로, 그러니까 말로 말로 전해진 것을 지금 이 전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지금 이 구전 전통, 말로 전해진 전통이 있고 모세 오경과 같은 기록된 율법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이 기록된 율법만 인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서로 항상 대립각이었던 거예요. 바리새파는 기록된 율법도 믿고 구전으로 내려오는 전통도 믿고, 사두개파는 기록된 율법만 믿고, 이 기록된 율법에 대한 전통, 기록된 율법을 더욱 충실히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울타리 역할을 하기 위해서 바리새인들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더 잘 지키려고 만든 것, 어떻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 취지와 의도는 너무나도 좋은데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전통을 범하니 라고 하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정죄하는 거예요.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지금 너의 제자들이 잘못하고 있다. 너의 제자들이 죄를 짓고 있다 라고 하는 그 너무나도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든 그 전통을 예수님을 공격하는 수단으로, 제자들을 정죄하는 수단으로 지금 사용했다라는 것이지요. 그 바리새인들이 들었던 예를 설명을 하면요, 빵을 먹을 땐 손을 씻는 규정, 이 규정은 율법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규정이 왜 만들어졌냐? 어, 기록된 율법에는 없는데 이들의 전통이 어떻게 되었냐면 이제 제사장들이 제의적인 정결을 위해서 회막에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었다 라는 것과, 또 유출병 있는 자가 그릇을 만질 때 손을 씻지 않고 만지면 이것은 더럽다. 근데 대신에 유출병 걸린 자가 손을 씻고 만지면 이것은 깨끗하다. 그러하기 때문에 유출병 있는 자가 무엇인가 만지기 전에 꼭 손을 씻어야 한다 라는 이런 기록된 율법을 유추해서 제사장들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 이들이 자신의 손을 씻고 먹어야 한다는 전통을 만들어낸 거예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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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들을 만들어서 전통을 또 만들어낸 겁니다. 이렇게 내려온 전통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으니 지금 제자들에게 뭐라 한 게 아니라 그 선생인 예수님께 뭐라 한 것입니다. 이것은 뭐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 대표자에게, 선생에게 뭐라 하는 것은. 이에 예수님이 멋지게 답을 하시지요. 그 말에 그대로 대꾸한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근간을 흔드는 하나님의 율법을 너희가 어기고 있다라고 하면서 답변을 대신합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장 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 좋다. 우리 제자들이 전, 제, 그 전통을 범했다 치자. 그런데 너희는 그 전통을 지킨다고 하면서 더 근본적인 계명, 더 중요하고 정말 지켜야 하는 기록된 율법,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예를 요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 들어주는 거예요. 십 계명의 제오 계명. 자, 우리 어린이들 오 계명이 뭐예요? 시작. 네. 그렇죠. 제오 계명 시작. 네. 그렇죠. 어? 아, 저기 있구나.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정확하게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근데 이 사람들의 전통에, 그런데 자, 이 기록된 율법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의 전통에 누구든지 아버지와 어머니께 어, 저에게서 유익을 얻으실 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봉헌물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나 어머니가 나에게 유익을 좀 얻어야 되는데 지금 나에게는 뭐밖에 없다? 봉헌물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는 자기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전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봉헌물 규정. 이 봉헌물이 헬라어로 도론이라고 읽고 히브리어로 우리가 잘 아는 고르반이라고 하는, 마가에서는 고르반이라고 하고 이 마태복음에서는 그 고르반이라는 단어를 안 쓴 거예요. 근데 같은 내용인 것입니다. 이 고르반 규례는 돈이나 재산 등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 드려진 것에 대한 권리 주장을 아무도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지요? 지금 여기에서는 아버지와 아들, 아들에게 특히 첫째 아들에게 모든 재산을 다 넘겨주지요. 그러면 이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그 말씀을 따라 생전에 부모를 잘 공경해야지요. 봉양해야지요. 잘 먹이고 책임져 줘야 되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율법이 있는데 사람들의 전통이 뭐라고 했냐? 그 재산을 하나님께 드리면 아무도 권리 주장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경제적으로 도와드리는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에 대하여 고르반 선언을 하고, 봉헌물입니다. 이건 봉헌물입니다. 선언을 하고 실제로는 그것을 성전에 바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기록에는 성전 관리자와 같이 쿵짝쿵짝 입을 맞춰서 내가 고르반할 테니 너가 수수료를 나에게 다오. 아니면 이것을 놔두고 나중에 내가 다 쓰다가 나중에 내가 죽으면 가져가거라. 어떤 그런 계약을 맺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무튼 바리새인들의 이 고르반 규례는 중요한 제오 계명을 어기도록 조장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바리새인들이 만든 전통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을 어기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지적하는 것은 그런 일이 공공연하게 유대인들 사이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고 높인다 하면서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전통에만 눈을 돌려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 전통을 지켜갔다면 그 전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더욱더 풍성하게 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거죠. 이 말씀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다만 자신들의 전통에 도취되어서 전통으로 지적하고 정죄하고 본인들은 따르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 이웃 가운데 제일이 바로 부모이잖아요. 그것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드신 예가 입으로 들어오고 나오는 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은 것이 그를 부정하게 한다. 그러니까 너희 제자들 손 씻지 않고 먹었지 않냐? 너희 제자들은 지금 부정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에 예수님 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네, 할렐루야. 네, 근데 우리 어린아이들이 참 입으로 많은 게 들어갑니다. 우린 그걸 참 막아야 돼요. 어, 많은 게 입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우린 그걸 막아야 돼요. 아이의 생명이 위험하잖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러면서 이것을 모르면 십사 절에 맹인이 맹인을 인도한다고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자 간결하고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지요. 우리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우리가 수요일에 배웠습니다. 원죄에 대해서 배웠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다. 죄인이다. 신씨 집안에서 신씨가 나오고 박씨 집안에서 박씨가 나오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의 그 죄의 자녀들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범죄를 지어가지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게 뭐예요? 우리가 늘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 이것이 가득하다. 지금 이것은 예수님이 신약에 와서 자의적으로 그냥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하나님 창세기 초반서부터 계속해서 사람이 생각하는 바가 태어나면서, 태어나면서부터 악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가운데, 이 가운데밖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이다, 살인이다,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우리는 이렇게밖에 살아갈 수 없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지요. 저와 여러분은 결코 고와 같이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어디를 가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더라도 우리 주님 함께 하시지요. 성령 하나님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지요. 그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간절하고 처절하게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던지 말던지 내 안에 악한 생각이 있는데 선한 생각으로 바꿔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처절하게 우리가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가 나를 장악해가고 나를 잠식해가고 나를 이끌어갈 때에 우리는 이 성령의 은혜를 맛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알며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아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악한 생각이 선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각으로 바뀌기를, 살인이 남을 살리는 생각으로 바뀌기를, 간음과 음란함이 정결함으로 바뀌기를, 도둑질이 거짓 증언이 진실함으로 정직함으로 바뀌기를, 비방이 남을 깎아내리는 비방이 남을 살리는 격려와 축복으로 바뀌기를 우리가 늘 기도해야겠지요. 늘 바라야겠지요. 제발 하나님 날 도와주셔서 이러한 사람으로 바뀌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네, 처음에 예를 고르반 전통을 들었지요. 정리하면은요, 육적 부모를 잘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전통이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라 한 그 전통을 치워버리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로잡히게 되면 마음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내 안에 더러움이 보이지요. 내 안에 악함이 보이고 간음과 음란함이 보입니다. 주여, 내 안에 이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여 주사 내가 성령의 깨끗하게 하심을 따라, 주님의 은혜에 깨끗하게 하심을 따라 선하고 정결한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간절히 바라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